제가 평소에 너무나도 좋아하고 존경하고 또 큰형님처럼 모시고 계신 목사님과 얼마 전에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우리 목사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남습니다. 하루는 본인 교회 장로님께서, 특별히 재정을 담당하시는 장로님께서 우리 목사님에게 아주 급하게 다급하게 전화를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인가 하고 전화를 받았더니 평소에 그 장로님께서 그렇게 다급하시고 말을 빨리 하시는 분이 아니신데, 목사님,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정말 큰일 났습니다 하면서 전화를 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는 큰일이 없는데 왜 큰일 났다고 말씀하실까? 혹시 집안에 혹은 가문에 혹은 여러 가지 우환이 들었나? 혹은 큰일이 생겼나? 생겨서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그 장로님의 말씀을 쭉 들어가는데요. 그 장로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셨답니다. 목사님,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어떤 사람이 교회 계좌로 돈을 입금했는데 오억씩 총 세 번 무려 십오억을 입금했다는 것입니다. 이 돈 어떻게 합니까? 하면서 다급한 목소리로 연락이 왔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교인 명단을 검색해봤더니 계속해서 헌금을 드렸던 교인이 맞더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목사님, 이 돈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면서 상의하며 전화를 걸었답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온 교회는 아무개 집사님께서 얼마를 헌금했다더라, 아주 훌륭한 목, 어, 집사님이시다더라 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십오억, 이, 이 큰 돈을 헌금한 이 집사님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일억 오천도 아니고 또 천오백만 원도 아니고 일억 오천만 원이나 턱하니 하나님께 내놓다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큰 재정도 너무 귀하고 아름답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더 아름답게 느껴진 것은 정말 하나님을 향해 이 큰 액수를 하나님께 드렸던 우리 집사님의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 집사님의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그 교회 안에서는 그 집사님께서 얼마를 헌금했다더라, 심지어는 그 집사님께서 어떤 직장에 다니신다더라 라는 이야기만 일파만파 퍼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은 보여지는 것, 또 나타나는 것, 눈앞에 보여지는 것들을 쉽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것들은 어쩌면 눈에 보여지지 않는 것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이 헌금을 드린 이 집사님의 마음이 너무 귀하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들죠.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이 누가복음 말씀도 바로 우리의 이 마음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과 같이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에는 장과 절로 구분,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성경, 그러니까 성경이 쓰여졌을 그 당시에 기록되어 있었던 헬라어 원문 성경 안에는 장과 절이 특별히 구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두루마리 형식으로 쭉 펼쳐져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글씨가 쭉 기록되어 있지 장과 절이 기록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성경을 쓴 저자 역시도 이 장과 절을 구별해서 성경을 쓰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구약 성경을 인용하실 때 신명기 몇 장 몇 절 이 말씀에 의하면 이렇게 설명하시지 않고 일러스되 가라사대라고 말씀하시면서 선은 이렇고 후는 이러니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라 하시면서 구약 성경을 인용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적으로 성경을 묵상하고 또 볼 때 장과 절을 구별해서 본 지가 불과 얼마 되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장과 절로 구별해서 읽기 시작한 것은 한 오백여 년 전쯤 종교개혁이 일어난 이후부터 장과 절을 구별하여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한 교회에 모여서 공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찾아서 읽고 함께 묵상할 수 있게 돕기 위해서 장과 절을 구별하여서 종교개혁자들이 성경을 다시 이렇게 쓰기 시작했다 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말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역시 처음엔 장과 절이 구별되어 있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도 이 장과 절을 구별해 놓지 않았더라 하는 것이죠. 후대의 많은 사람들이 본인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 또 편의를 위해서 장과 절을 구별해 놓은 것입니다. 그럼 만약 오늘 이 말씀을 직접 기록한 누가, 사도 누가가 오늘 이 자리에 왔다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누가복음과 똑같이 장과 절을 구별해 놨을까요? 아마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학교를 다닐 때 이 문단을 나눠 보라고 하면 사람들마다 이 문단을 나누는 방법들 그리고 문단을 나누는 단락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저희 국어 선생님은 매주 똑같은 숙제를 내주셨습니다. 이 숙제가 무엇이냐면 다음 주에 배워야 할 단락들을 미리 읽어보고 문단을 나눠보라고 선생님께서 숙제를 매주 내주셨는데요. 참 재미있는 건 어떤 사람은 문장을 짧게 짧게 나누고 또 어떤 사람은 길게 나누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더 재미있는 사실은 제가 이렇게 문단을 나누어 간 걸 선생님께서 딱 보시고 늘 고개를 갸웃하셨다는 겁니다. 얘는 왜 이렇게 나눴어? 후상아, 너는 왜 그렇게 나눴니? 라면서 늘 제가 문단을 나눈 걸 보면 고개를 갸웃하셨습니다. 아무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 이십 장의 끝부분과 이십일 장의 첫 부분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대부분 많은 설교자들이 설교 본문을 잡을 때 대부분 한 장 안에서 고르기 마련입니다. 저처럼 오늘 이 장을 넘겨서 말씀을 선택하고 본문을 잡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러나 제가 왜 오늘 이십 장 그리고 이십일 장을 한꺼번에 본문으로 잡았냐 하면 같은 문단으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그런가? 우리 한번 말씀을 볼까요? 우리 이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긴 옷을 입고 다니며 시장에서 문안, 즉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높은 자리와 윗자리에 앉아, 앉아 있는 서기관들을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사십칠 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십칠 절 말씀 함께 볼까요? 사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들은 과부의 자산을 삼키며 외식하게 길, 외식하며 기도를 길게 하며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럼 서기관들은 왜 어떻게 과부의 가산을 이렇게 삼키려, 삼키는 어, 우를 범했을까요? 여러 가지 학설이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서기관들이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나쁜 사람들이니 경계하고 조심해라 라고 말씀하고 이십 장 말씀이 끝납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 말씀이 무엇으로 시작됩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과부가 드린 두렙돈 헌금 이야기로 이십일 장 말씀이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헌금하는 것도 보시고 또한 어떤 가난한 과부가 하나님께 두렙돈을 드린 것도 보셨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 렙돈이라는 단위가 얼마 정도 되는 화폐 단위인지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 당시 그 당시 가장 화폐 중에서 작았던 화폐 단위가 바로 이 렙돈이라는 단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자가 드린 헌금도 보시고 가난한 과부가 드린 이 두 렙돈도 보셨다라는 이 말씀을 그냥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선 한 오늘날 돈으로 한 이십 원 정도 드렸다라고 이해하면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이십 원 작은 액수를 드린 이 과부의 헌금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평가하시는지 아십니까? 우리 삼 절 말씀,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많이 넣었도다. 아멘. 여러분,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이 넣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 다음 절에 그 이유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이십일 장 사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가난한 과부는 가난한 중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렸답니까? 가지고 있는 전부를 드렸다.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잘 보면 이십 장의 마지막 부분과 이십일 장의 첫 부분에 이 과부라는 한 사람을 등장시키시면서 이 이십 장과 이 이십일 장의 말씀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성경학자들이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의 첫 시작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 말씀이 아니라 이십 장 오늘 우리가 읽은 사십오 절부터 이 이십일 장이 시작돼야 된다라고 말하는 성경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혹은 전통적으로 우리가 보는 것과 같이 장과 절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말씀을 이렇게 읽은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께서 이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드렸는지 어떻게 아셨을까요? 헌금함을 이렇게 바라보시고 어, 두 렙돈 넣는구나, 이렇게 예수님께서 아셨을까요? 아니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어떤 신적인 탁월한 능력을 사용하셔서 딱 알아맞히셨을까요? 저는 사실 이 부분이 너무나도 궁금했습니다. 이, 이 궁금증은 제가 하루 이틀 가지고 있었던 궁금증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신약학 교수님께 조심히 찾아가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교수님, 교수님, 어떻게 예수님은 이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드렸는지 아셨을까요? 어떻게 하셨을까요? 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우리 교수님께서 참 진리와 같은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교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쓸데없는 거에 관심 갖지 말고 뭐가 중요한지를 더 명확하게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참 쓸데없는 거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저 과부가 얼마 드렸을까? 저 부자가 얼마 드렸을까? 저 집사님은 헌금을 얼마나 했을까? 저 목사님은 헌금을 얼마나 할까? 우리는 이런 쓸데없는 거에 관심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그 누구도 과부가 드린 헌금 따위에는 관심을 갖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우리 교회의 재정을 관리하고 헌금을 계수하는 헌금위원이라면 누구의 헌금에 더 관심을 갖겠습니까? 가난한 과부가 드린 헌금에 더 관심을 갖겠습니까? 아니면 부자가 드린 헌금에 더 관심을 갖겠습니까? 뭐 물어, 물어보나 마나한 질문이겠죠. 만약 저 같은 사람이 헌금위원이었다면 매주 헌금을 하면서 이야, 저 부자 집사님은 얼마나 헌금을 할까? 두구두구두구두구 참 아마 이렇게 계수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만이 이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 렙돈, 이 작은 돈에 관심을 가졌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바로 이 과부가 드린 두 렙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부자가 얼마를 헌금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성경은 그럼 부자가 얼마를 드렸는지 기록하지 않을까요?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이 성경 말씀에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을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바로 이 두렙돈이 귀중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가장 가난하고 소외된 자에게 관심을 많이 보이는 책이 바로 이 누가복음입니다. 몇 장만 넘겨봐도 아마 바로 아실 것입니다. 몇 장만 넘겨보면 과부, 또 나그네, 고아, 병고치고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해 놓고 있는 성경이 바로 이 누가복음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왜 우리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아니, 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저녁에 이 말씀을 듣는 제자들을 비롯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우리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우리의 삶에는 보이지 않는 가치와 보이는 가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은 저기 저 서기관을 봐라. 옷을 길게 입고 남들보다 기도도 길게 하면서 거룩하게 생활한다. 이야, 참 헌금도 많이 한다. 참 대단하다. 믿음이 참 좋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보여지는 것의 가치를 두기 시작하면 그렇게 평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평가하지 않으셨습니다. 보여지지 않는 과부의 그 깊은 마음을 헤아렸던 것이죠. 누가 봐도 가장 없어 보이는 그 두렙돈에 우리 예수님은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심지어는 누가 가장 많이 드렸다고 평가합니까? 바로 과부가 가장 많이 드렸다고, 다른 그 누구보다 가장 많이 드렸다고 평가하십니다. 왜요? 액수가 많아서요? 아니요. 과부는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을, 재물을 드려서 그의 마음을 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보이지 않는 그 진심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 서기관들을 봐라. 저렇게 거룩한 척하고 다니는데 사실은 저들은 과부의 돈을 탐하는 사람들이란다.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과 다르게 그들의 위선적인 모습들을 꼬집어내고 계신 예수님. 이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긴 오늘 옷을 입고 다니면서 남들에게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늘 윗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심지어는 기도도 굉장히 오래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는 가난한 과부의 그 작은 두렙돈마저도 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위선이 아니고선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늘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마음, 보여지지 않는 이 진심이 훨씬 더 중요하다 말씀하고 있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기독교 역사상 기독교는 참 많은 박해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어려움을 겪었는지 아세요? 바로 누군가가 겉으로 보여지는 보여지는 모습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대교회가 로마로부터 아주 큰 핍박을 받았다는 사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왜 이런 핍박을 받았을까요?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성찬식에 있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해 찢긴 내 살이다, 내 피다, 받으라, 먹으라 말씀하셨던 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초대교회는 늘 성찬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찬식의 의미를 잘 모르는 외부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저 기독교인들 저거 매일 모여서 예배 드린다고 하더니 그렇게 기도한다고 하더니 사람들의 피와 살을 먹네, 식인을 하네 하면서 안 좋게 평가하며 박해를 했던 것입니다. 또 우리 기독교 안에는 남자를 형제, 여자를 자매라고 부르는 아주 좋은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왜 우리는 남자를 어, 또 여자를 형제 자매로 부릅니까? 우리가 주 안에서 다 형제요 자매이기 때문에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형제 자매라고 부르면서 거룩한 입맞춤을 하고 서로가 서로를 끌어안으면서 막 이렇게 격려하고 위로하니까 야, 저 사람들 저거 서로 형제 자매라고 이야기하면서 근친상간을 하네 하면서 오해와 어려움을 막 불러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거짓말 같으십니까? 아니요. 실제로 우리 기독교 역사 가운데 있었던 사실입니다. 사람은 모두가 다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을 보고 그 모습을 판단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예수님께서 중심이 아니라 겉모양을 봐주시길 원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하는 것이죠. 누굽니까? 바로 서기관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서기관들과 같은 사람들은 주님이 무엇을 좀 봐주셨으면 했을까요? 바로 그들의 겉모습을 봐주시길 바랬겠죠. 그들이 얼마나 오래 기도하는지, 그들의 멋진 종교적인 관습 뿐만 아니라 그들이 기도하면서 남들을 위해서 베푸는 그 수많은 자선들, 우리 예수님께서 이것을 봐주시면서 야, 너 참 대단하다, 너 참 잘한다 칭찬해 주시길 바랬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겉모양이 아니라 마음을 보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마음을 보고 나니, 그 마음에 있었던 동기와 자세와 태도가 어떠한지를 보고 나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큰 화가 있을지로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 우리의 삶의 태도, 자세를 봐주시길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랬다가는 큰일 나는 사람들이 있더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과부는 아니었습니다. 과부는 겉으로 볼 때에는 두렙돈밖에 드릴 것 없는 아주 부족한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두렙돈밖에 드릴 것이 없는 이 과부, 아마 하루 먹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 아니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제정하시고 말씀하신 안식일 잘 지킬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몸을 써야만 먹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 안식일에도 열심히 노동을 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누군가가 봤을 땐 아주 아주 믿음 없는 행동, 아주 비성경적인 행동이었겠죠. 그런데 그 과부의 마음 안에 하나님을 향한 진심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에는 과부의 신앙생활은 빵점에 가깝습니다. 빵점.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실 때 진짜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두렙돈을 드린 과부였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봐주실 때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는 귀한 믿음의 삶을, 그 여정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봐주신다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재앙이 아니라 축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주셔야만 인정받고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외면치 않으시고 늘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며 내가 잘한다고, 내가 너의 삶을 이해한다고, 네가 한 주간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치열하게 살아왔는지 내가 너무 잘 알고 있다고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처럼 똑같은 말씀을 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사람의 중심, 마음을 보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한 주간의 삶은 어떠셨나요? 혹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이 이야기 참 누구한테 할 수도 없고 답답한 마음을 부여잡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은 없으십니까? 한 주간 너무 큰 어려움을 당해서 이거 어쩌지? 발만 동동 구르며 근심하시며 이 자리에 오신 분들 계십니까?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실 때에 잘했다고, 괜찮다고, 오늘 과부처럼 네가 가장 귀한 믿음을 드렸다고 칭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정말 예수님께서 보실 때에 부끄럽지 않은 우리의 마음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